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 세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발이 묶여 있고 다 재택근무에 돌입할 정도의 위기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 직면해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들은 어떻게 이런 환란 때에 승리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욥이 당한 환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루를 생각하고 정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은 까닭 없이 환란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업소에 의해 가지고 하나님 허락하에 지금 몸에 악성 종양이 나서 질그릇 긁을 만큼의 고통 가운데 빠져 있고 재산도 다 없어지는 그런 엄청난 환란 가운데서도 하루하루를 어렵게 수개월째 고통당하고 있을 때 친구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찾아와서 어, 아, 이것은 어, 자승자박이다. 어, 너가 악한 짓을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희 자녀들이 그렇게 악한 짓을 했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음, 하고 있습니다. 음, 참으로 이제 친구 욥의 입장에서는 어, 참으로 억울한 면도 있고 답답한 마음도 있고 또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마음도 있겠죠. 어, 그래서 욥이 그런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항상 어, 정직하려고 했고 하나님 앞에 늘 어, 올바른 길을 택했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이 소발이 어, 이십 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 말입니다. 어, 내가 너 이야기 듣고 잠시 망설였는데 어, 돌아보니까 지금 내가 하는 이야기가 올, 옳은 말이다. 너가 지금 악한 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욥기 이십 장 이 절에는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자기 자신이 소발이 지금 욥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이제 어, 내가 잘못 생각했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다시 이제 생각하기를 그게 아니고 내가 오히려 지금 어, 더 어, 지혜롭게 지금 대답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은 내가 암만 생각해도 욥 너가 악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행위가 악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는 어떤 문제에 봉착하면은 저기 죄가 있을 것이라고 선입견을 가지고 사전에 재판을 해버리죠. 판단을 해버리는 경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가운데에도 우리가 심정을 가지고 판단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소발은 자기가 한번 심정을 가지고 욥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을 후퇴하지 않습니다. 거둬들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내 이야기가 맞, 맞는 것 같다. 너가 이야기하는 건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국제정세로 봐도 그렇죠. 지금 전 세계가, 미국과 유럽과 전 세계가 한국에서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체 대응을 하고 대책을 세우고 이때까지 해온 것에 대해 극찬을 하고 참으로 칭찬을 하고 또 그들이 우리나라 진단 키트를 가져가고 하는데 일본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들이 우리의 관계에 처음부터 뭔가 꼬였기 때문에 그것을 돌이키고 회수해서 자기들이 아 이거 우리가 그 잘못했다 라고 한마디 해야 될 입장에서 그렇지 아니하고 끝까지 자기들만의 길을 가다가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죠. 그래서 한국을 보고 배워라 이런 이야기를 해도 그들은 얼마 전에는 이스라엘 가서 이스라엘 총리에게 아, 이 이스라엘 방역 당국은 어떻게 해서 잘 대처하고 있습니까 하니까 우리 또 한국에서 배웠다 이 말을 했다는 거죠. 어, 일본이 그 이야기 듣고 참으로 또 낙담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한번 이런 결정한 것을 어, 되돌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어요. 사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한번 내가 방향을 정해놓고 가면은 못 먹어도 고다, 죽어도 고다, 이런 것이 인간의 속성에 있는 거죠. 소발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발이 내가 어, 보니까 어, 나는 어, 슬기롭게 이야기하고 욥 너가 악하다. 그리고 어, 이것이 어, 너가 어, 그런 행위로 인해서 그런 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어, 욥기 이십 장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너가 축복을 전에 받은 건 내가 알지만은 지금 그 축복이 다 없어지고 고난 받는 거 보니까 축복과 고난 속에 보니까 너가 지금 이 당한 고난은 반드시 너의 악 때문에 그렇다. 너가 잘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소발이 욥과 하나님 관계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오늘 어, 욥기 이십 장 이십칠 절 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소발은 계속해서 어, 너희 죄악을 드러낼 것이다. 하늘이 드러낼 것이다. 그죠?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이 준 날에 끌려갈 것이다. 그죠? 그러나 욥은 하나님 관계가 지금 이렇다 할지라도, 그죠? 관계가 끝나지 않고 내가 죽어서 육체 밖에서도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가운데 때때로 어려움도 있고 곤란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시절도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오늘 그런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 우리 삶의 제일의 목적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는 자기 자식의 어떤 일을 쫓아가는 많은 목회자들이 그렇습니다. 저도 목회자이지만은 참으로 어 정말 진리에 서 있는가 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어떤 형편처지 또 타인의 어떤 것을 연연치 아니하고 정말 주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늘 진리 위에 있어서 달려가는 오늘 그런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축복받을 때 축복받았다, 어떤 사람 고난받으면 저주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축복받으면 축복받을 때 축, 그죠? 같이 축복하고, 고난받을 때 아, 저분 뭔가 어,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예, 이원화된, 그죠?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에서도 정말 어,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